이천십팔 년 월드컵이 열리는 해죠. 와우, 방학이다! Happy New Year with Train with 알레! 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아마추어 선수들이 재밌게, 즐겁게, 유쾌하게 받을 수 있는 트레이닝 프로그램이에요. 새해 첫 세션을 함께할 가족분들을 위해 저희가 세 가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시험만 끝나라 끝나라 기다리시던 분들을 위해서 수험생들을 위한 특별 할인. 아, 그동안 공부하느라고 쌓여왔던 스트레스들 피치에서 함께 풀어요. 두 번째, 새해 첫 세션을 함께 해줄 감독님, 바로바로 두두두두두두두. 아, 형 드디어 나와주셨네요. 그렇게 진짜 상고철을 했는데 한 번을 안 해주시더니, 형이 보시기에 저의 가장 축구에서 가장 부족한 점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실력? 아, 야, 야,
<laughs> 그 중에 딱 하나만 골라본다면.
아마추어들이 못한다. 자기 포지션을 쓸 줄 모르지.
어,
아마추어들은 자기 포지션을 쓸 줄 몰라. 그러니까 자기가 쓴다고 하지만 사이드백은 사이드백만 서 있는 거지.
아, 뭘 해야 되는지 모른다.
공격, 우리 팀이 공격을 했을 때 내가 위치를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하는지, 내가 수비를 했을 때는 어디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편이 절로 가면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오, 헐, 그걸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만 배워서 자기가 이것만 머릿속에 인식하고만 있다고 하면은 그냥 축구는 팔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지.
대박! 이렇게 자기 포지션에 있다가도 막 선수들이 압박 들어오면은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다 망가지잖아.
그러니까 자기 포지션도 당연히 배우겠지만은 이제 내가 다른 포지션 지적할 때 그것도 이제 듣고 배우니까 아, 여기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 그 포지션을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걸 다 느낄 수가 있겠지.
아, 여러분들 이번 트레이닝 들으면은 팀 클래스가 달라집니다. 혹시 팀의 감독이시라면 무조건 들으셔야 됩니다. 이번 새해를 맞이해서 이번 딱 한 달만 special guest로 우리 이호 선수와 트레인 위드 알레를 진행합니다. 유익함과 즐거움 저희 고알레가 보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들 영상 함께 보시죠.
네, 대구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뭐 일단 이런 경험은 이제 처음이고.
아, 훈련 분위기는 다들 막 잘해주시고 그리고 뭐, 뭐 하나 성공할 때마다 다들 막 기뻐해 주시고 해서.
아, 좋아.
오길 정말 잘했다 했고, 그리고 와서 또 친구들 사귀니까
이렇게 하시고 완전 분위기 살려주시니까
재밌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저희 포항에서 왔는데 대구까지 아, 이게 먼 거리지만 오면서 덜 설렜던 것 같아요.
전문적인 축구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사실 이게 어디 가서 배우기가 힘든 거잖아요. 저 이제 돌아와가지고 친구들한테 얘기도 많이 해주고.
대구가 좀 축구로 유명하니까 다시 한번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좋아서 대구 진짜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저희가 지난 기수 대구 분들이랑 함께 했는데
그렇지, 때려!
와, 그 축구에 대한 열정과 또 즐거운 바이브까지 아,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진짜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대구에서 한 번 더! 혹시 다른 지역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저희가 이어서 다른 지역들도 다 기획 중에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트레인 위드 알레는 선착순인 거 아시죠? 선착순에 들지 못하더라도 저희가 다 연락을 드릴 테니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트레인 위드 알레와 시작하는 이천